메리 크리스마스! 행복하고 즐거운 성탄절이 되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!
어, 우리 일 학년 친구들 안녕. 우여곡절 끝에 일 년이 다 지나가고 있어요. 올 일 년을 돌아보면서 아쉬운 점이 하나가 있는데, 이, 여러분들하고 바깥 활동을 많이 못했던 게 가장 아쉬움이 남아요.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내년에는, 어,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어요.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당부할 게 한 가지 있는데, 여러분들은 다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. 자기 자신을 사랑하면, 어, 남들도 자신을 사랑해 줄 거고 본인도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거든요. 꼭 실천해 보도록 하시기 바랍니다. 얘들아, 안녕.
일 반 메리 크리스마스. 어, 코로나 때문에 그리고 중간에 담임쌤 바뀌어서 적응하기도 힘들고 어려웠을 텐데 잘 따라와줘서 고맙고 이제 앞으로 얼마 안 남은 일 학년 잘 마무리하고 이제 내년에 이 학년 되는데 어엿한 선배 되기를 바랄게. 사랑해.
안녕, 이반. 메리 크리스마스. 긍정적으로 말하기 약속을 잘 지키고 있는 혜민쌤이야. 팩트 폭격기 담임을 만나서 우리 아가들이 여린 마음에 많이 울었잖아. 흘린 눈물만큼 너희의 이천이십 년이 보람 있는 한 해였으면 좋겠어. 행복이 유독 입안에 오래 머물렀을까? 어, 제일 착한 이반을 만나 선생님은 너무 행복했고 우리 아가들에게 너무 고마웠어. 선생님 많이 사랑한다. 비즈니스 관계는 며칠 남지 않았어. 사랑해.
어, 일 학년 삼 반 일 년간 고생 정말 많았어요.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일 학년 마무리 잘하길 선생님이 응원할게요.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세요.
일 학년 사 반 일 년 동안 수고했다. 즐거운 성탄절 보내. 메리 크리스마스.
네, 안녕하세요. 수학 선생님 최영은입니다. 올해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여러분들하고 이제 얼굴 마주보고 수업하는 일이 많지 않아서 사실 좀 아쉽습니다. 교사는 시험 기간에는 학생들을 이제 판단하는 판사의 역할, 평소에는 엄마 아빠처럼 이제 포근하게 여러분들을 케어해주는 역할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. 어, 올해는 그 엄마 아빠 역할은 많이 못 해준 것 같고 검사의 역할로, 판사의 역할로 엄하게만 했지 않았나 하고 반성을 해봅니다. 어, 여러분들 앞길에 꼭 꽃길만 있기를 어, 기원합니다. 여러분들 화이팅!
<laughs> 육 반 어, 메리 크리스마스. 어, 재미없고 잔소리 많은 쌤 만나서 고생 많았어. 음, 그동안 쌤 잘 도와주고 함께 해줘서 정말 고맙고 남은 일 년 동안 일 학년 잘 마무리하자.
안녕. 사랑해.
칠 반, Do you wanna build a snowman? <laughs> Merry Christmas 잘 보냈어요? 어, 올 한 해 코로나 때문에 어, 많이 힘들고 갑갑하고 서로 더 친밀해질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되지 못한 시간들이 이렇게 일 년이 빨리 흘러간 것 같아 많은 아쉬움이 남는 한 해였네요. 그래도 우리 친구들 코로나 걸리지 않고 뭐 그 흔한 감기라든지 이런 것들도 걸리지 않고 잘 건강하게 올 한 해 마무리할 수 있게 된 점에 대해서 선생님 너무 고맙고 기특하게 생각합니다. 이제 일 학년 이 주도 안 남은 상황인데 어, 잘 올 한 해 마무리하고 건강하게 내년 이 학년 돼서도 열심히 학교 생활 할 수 있기를 선생님이 항상 뒤에서 응원할게요. 칠 반 안녕!
일 학년 팔 반 아가들 안녕. 어, 힘든 시기 참 고맙고 앞으로 남은 시간도 어, 잘 이겨내 주길 바랄게. 자, 우리 남은 기간 행복한 추억 쌓자. 사랑해.
어, 얘들아, 성탄절 잘 보냈니? 선생님도 가족과 함께 아주 즐거운 성탄절을 잘 보냈단다. 어, 너희랑 함께 일 년을 같이 공부할 수 있어서 참 고마웠고, 못난 선생님을 따라서 아무 탈 없이 일 년 동안 건강하게 즐겁게 어느 반보다도 더 똘똘 뭉쳐서 생활해준 일 학년 구 반 학생들 참 고맙다는 말밖에 할 게 없네요. 아직 진급까지는 조금 남았지만 그때까지도 지금처럼 열심히 즐겁게 함께 잘 생활할 수 있도록 합시다. 메리 크리스마스.
어, 일 학년 십 반 여러분 같은 훌륭한 학생들과 일 년을 함께 보낼 수 있어서 큰 영광이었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훌륭한 학생들인 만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큰 계획을 세웠으리라고 믿습니다. 그 계획을 하나씩 이뤄가는 그런 훌륭한 학생이 되기를 기원합니다.
안녕, 일 학년 십일 반. 벌써 십이월이 되고 우리 일 년을 마감할 날이 왔어. 선생님이 이천이십 년을 되돌아보면 우리 일 학년 십일 반 때문에 정말 행복하고 기쁜 한 해였던 것 같아. 우리 나머지 이천이십 년도 행복하고 건강하게 보내고 이천이십일 년도 즐겁게 맞이하자. 선생님이 고맙고 사랑해. 메리 크리스마스.
매, 크, 리,
리,
스,
마,
스,
사,
랑,
합,
니,
다.